여러분 안녕하세요. 단돈 1,000원을 소비하더라도 가치 있게 쓰도록 도와드리는 배피디의 견적서 배피디입니다. 이게 3월만 되면 여러분 참 이게 봄은 봄인데 우리가 옛날에 생각하던 그 봄이 아니죠. 창문만 열면 맨날 공기 나쁘다 그러고 미세먼지 높다 그러고 참 옛날이랑 많이 달라졌습니다, 세상이. 사실 공기청정기라고 하면 봄에 주로 이제 황사가 오니까 미세먼지가 많아서 이제 공기청정기를 써야 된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즘에는 또 그렇지도 않죠. 겨울에도 공기가 나쁩니다. 그래서 공기청정기 시장이 날이 갈수록 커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공기청정기 종류가 지금 너무나 많잖아요. 제가 오늘 공기청정기들 가격, 뭐 기능들 다 저희가 한번 쭉 훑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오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공기청정기 꼭 고르시기를 바랍니다. 네, 제가 먼저 공기청정기가 사실 우리 건강이랑 많이 연관이 돼 있다고도 생각을 하잖아요. 진짜 가격도 비싸고 명품 공기청정기다 라고 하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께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아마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IQ 에어라는 제품입니다. 스위스 제품이에요. 알프스 산맥에서 이제 직접 담아온 신선한 산소. 이 IQ 에어가 이제 유명해진 게, 국내에 유명해진 거는 이건희 회장님입니다. 이건희 회장님 병실에, VIP 병실에 전용으로 놓여있는 공기청정기 제품이 바로 이 IQ 에어입니다. 그 사스 당시 홍콩 병원관리국이 공기청정기 브랜드들을 딱 다 시험을 해가지고 바이러스라든지 이런 이제 호흡기 안 좋은 것들 싹 다 걸러내는 거 제일 좋은 성능이 뭐냐라고 딱 했더니 거기서 바로 선정된 제품이 바로 이 IQ 에어. IQ 에어가 지금 시중에 용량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는데 뭐 150만원, 180만원, 뭐 백화점에서도 한 200만원 정도면은 IQ 에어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지금 최고 등급의 HEPA 필터 쓰고 있고요. 필터가 3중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1단계 필터가 이제 하나 가는데 한 8만원 정도, 2단계 필터, <laughs> 냄새 제거 필터가 또 한 10만원 정도, 3단계 HEPA 필터가 한 15만원에서 20만원 사이? 필터 한 번 갈 때 40만원. 이 IQ 에어 제품은 최대의 단점이 바로 디자인이에요. 성능을 위해 디자인을 버렸다. 다음 소개드릴 제품은 이제 블루에어예요. 가장 큰 특징은 CADR 수치 꼭 한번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CADR이라는 게 일정 시간 동안에 공기청정기가 쑥 빨아들여가지고 정화를 시킬 수 있는 공기 양이 얼마나 되냐. 그러니까 CADR 수치가 높으면 높을수록 공기 정화 능력이 뛰어난 거죠. 블루에어는 업계의 최고 수치의 CADR 수치. 장점, 공기 순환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 블루에어 같은 경우는 그래도 딱 봤을 때 이제 거슬리지 않는 디자인. 블루에어는 필터가 이렇게 공기청정기가 이렇게 네모나잖아요. 그럼 면마다 이렇게 들어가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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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게. 그래서 필터가 한 번에 3개씩 들어갑니다. 제일 비싼 공기청정기는 뭘까요? 도대체 어떻게 생겼을까요? 그 호기심에 한번 제가 알아는 봤습니다. 나노드론이라는 독일제 공기청정기예요. 최저가가 620만 원.
김준수님 댁이 그 집에 이렇게 나노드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 한 대가 40평 커버할 수 있는 대용량이에요. 대부분 공기청정기들은 밑에서 바람을 빨아들여서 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근데 나노드론은 위에서 공기청정기를 빨아들여서 아래로 깨끗한 공기를 이제 빼요. 유럽 알러지 연구소가 승인한 공기청정기입니다. 인테리어 너무너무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나노드론을 꼭 한 번씩 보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laughs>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다이슨 요번에 새로 나온 퓨어앤쿨 크립토믹. 이 크립토믹이라는 게 이제 포름알데히드 제거 효과가 있다라는 게 다이슨의 가장 큰 마케팅 포인트입니다. 공기청정기가 말 그대로 여러분 공기청정이잖아요. 공기 중에 떠다니는 이런 이제 호흡기로 들어가는 여러 가지 물질들 중에는 먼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공기 질 측정하는 기계를 사서 측정을 해보면 대부분 어떤 수치를 측정을 하냐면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그 다음에 VOC라고 하는 공기 중에 유기화합물 측정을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포름알데히드 농도가 어떻게 되느냐, 그 환경부 자료를 이렇게 딱 보면 다른 공기 중에 부유물질을 대부분 다 걸러요. 유독 포름알데히드는 필터에서 걸르지를 못합니다. 산소가 집에 있어야 포름알데히드가 이제 만나가지고 분해가 됩니다. 다이슨에서 포름알데히드를 걸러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집안 공기 질에 있어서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다. 다이슨 솔직히 디자인은 멋있습니다. 디자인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소개시켜드린 프리미엄 제품군들 중에 스마트폰이랑 연동이 돼서 제어가 되는 유일한 제품입니다. 자, 가성비 좋은 공기청정기는 그러면 국내에서 알려진 것들은 어떤 것들이냐? 코웨이 공기청정기 역시 환경부 테스트에서 거의 1, 2위를 다투는 좋은 제품으로 분석이 되었습니다. 위니아에서 나오는 그 공기청정기 제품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도 한 20만 원 선에 이제 굉장히 공기청정 능력이 우수한 걸로 이제 벤치마킹 테스트가 이제 됐었고요. 위니아나 코웨이 같은 경우에는 필터 값도 되게 저렴하죠. 35,000원. 공기를 순환시키는 이제 면적이 어느 정도 한계는 있다는 거죠. 구역별로 조그만 거를 하나씩 박아놓는 게 공기가 정화가 되는 효율이 훨씬 좋다라고 전문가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위니아나 코웨이 제품들을 거실에 하나, 방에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성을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이제 또 가성비 공기청정기 하면은 여러분들 그 샤오미 미에어 제품 다들 떠올리실 텐데요. 블루에어랑 샤오미 미에어 프로 같은 경우에는 CADR 수치가 거의 비슷해요. 소리는 조금 크고요. 그러니까 필터도 뭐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다. 근데 6개월에 한 번씩 갈으래. 이게 핸드폰이랑 연동이 너무 잘 되죠. 센서가 뽑기운이 있어요. 샤오미 소비자들 모여있는 카페 가보면 미에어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자동 모드로 했을 때 파워가 좀 약하다라는 얘기들이 있어요.
자, 오늘은 이제 봄철 대비해서 정말 이 지긋지긋한 황사, 지긋지긋한 미세먼지 잘 이겨낼 수 있는 공기청정기 제품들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여러분, 사실 공기청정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환기입니다. 집안에 다른 유해물질이 얼마나 있는지 없는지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항상 염두에 두시고 생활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더 가치 있는 소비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